이거 완전 천사를 만났는데, 천사?
비엠.
뭐 8개월 영상 전, 8개월 전 거 영상이 고블린 마을 영상에는 없어. 우와! 야, 이거 뭐야? 야, 여러분, 뭐야 이거? 이거 완전 천사를 만났는데, 천사? 이야, 이야, 완전 완전 천사. 완전 천사네 진짜로. 이런 애들은 왜 이걸 빼놨냐면은, 님들아, 이거 줄 테니까요. 이거만 먹고 제발 저에게 트로피 주고 가시면 안 되겠습니까? 당연히 안 되지. 이런 친구들 만나면은 바로 바로 다 털어버려야지. 트로피도 다 털어버려야지. 낚시일 수도 있다고요? 낚시도 아니야 여러분들. 낚시도 아니야. 낚시도 아니야. 낚시도 아니고. 대박. 와, 진짜 파밍 중에 거의 천사를 만나네, 천사를. 와, 이런 친구들은 진짜 깔끔하게 털어줘야 돼요. 진짜 다시는 이렇게 자원 밖으로 못 빼내게, 나만 먹을 수 있게. 하항! 또 상대방의 9월이다 보니까 이거 거의, 아, 잠깐만. 아, 그러고 보니까 저게 없긴 하구나. 이거 또 방심하다가는 바로 다 털리겠는데? 방심하면 다 털리겠는데? 방심하다 다 털리겠는데? 와, 그래도 이런 집을 놔둘 생각을 하다니 정말 기특하구만, 기특하구만. 빰빰빰빰빰. 이거 어쩔 수 없이 다 써야 돼. 어차피 저는 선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무자비하게 털어버려야 돼. 이런 거는 무자비하게, 무자비하게 털어버려야 됩니다. 이거는 진짜로. 아, 오히려 저한테는 개꿀이죠. 영웅도 안 쓰고 이거 완파해버리면은 저한테는 개꿀. 와, 근데 왜 빼놨지? 진짜로? 아니, 제가 이 구간이 만약에 타이탄 막 이랬으면은 뭐 좀 이해라도 가는데, 아니 왜. 아, 그 마을 한번 가봅시다 여러분들. 공격한 마을 아직 안 들어왔네. 이 친구 사무엘 근데 수마위 맨기즈? 3215까지 간 친구인데 왜 밖에다가 빼놨을까요? 아무리 봐도 장인기지. 오, 2800 나쁘지 않은 정도고. 아니 근데 2800인데 다른 거 레벨 엄청 높아. 꽤 높은데? 대전 승리가 1400번이나 있는데? 암흑마녀, 베타미니언, 복서자이언트 다 높은데? 이 사람? 뭐지? 뭐야? 이 친구 대박인데? 어, 뭐야? 왜 좀 더 진해진 것 같죠?
방금은 이렇게 마을이 진한 색깔이 아니었는데. 그렇죠, 여러분들. 이게 밤마을을 갔다 와서 그런가? 잠깐만. 보면은요, 여러분들 공격 기록에 가서 이 사람 마을을 방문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명함이나 그림자 같은 게 안 씌워졌는데 밤 마을을 갔다 왔더니 오잉? 그림자가 생기네? 그림자랑 명함이랑 이런 게 생기네. 이거 좀 이해가 안 가는 것들이 좀 있네요. 아, 또 이렇게 동그라미는 또 엘릭서 정제소라서 동그라미가 있어서 훈련소, 네모인 것은 네모, 석궁, 꿍은 그냥 네모네. 뭐 이렇게 생겼네. 좀 신기하네 조금. 아니, 분명히 우리가 그냥 마을을 들어갔을 때는 그런 명함이 없다가 밤 마을을 갔다 오니까 그림자랑 이런 게 또 생기네요, 여러분들.